G스쿨 G스쿨 나의 미래 G스쿨 합격 바로 너야.
자, 지금부터 구, 시월 달 학습 가이드를 좀 하겠습니다. 어, 상반기를 어떻게 보냈느냐와 상관없이 하반기를 어떻게 보냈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구, 시월 달, 십일월 빼고 생각할게요. 어, 그 이 강의를 구, 시월 달에 들으시는, 같이 이제 공부하시는 선생님들 꼭 듣고 들어오세요. 다시 꼭 듣고 강의 들어오도록 합니다. 구, 시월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그 몇 가지로 나눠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시험에 있어서 내가 얼마나 잘 알고 얼마나 똑똑하고 얼마나 오래 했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어, 믿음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좀 우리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믿음. 우리는 이 믿음이라고 하는 거를 사실은 상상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상력에는 부정적인 상상력과 긍정적인 상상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력이 어 이제 사실은 현재 내가 처한 상황에 대한 가설이거든요. 진짜는 아니에요. 아직 일어나지도 않았고 어쨌든 가설인데 이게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밖에 없습니다. 문제는 괜찮아요. 상상력 해도 되고 좀 내가 염려되는 거 있고 좀 불안하고 이럴 수가 있어요. 근데 반복이 문제예요. 우울증 환자들을 보게 되면은 이게 반복을 하거든요. 아, 이게 안 끝날 것 같아. 아, 힘들어. 뭐 이, 이렇게 반복을 해요. 그래서 이것 중에 내가 두 개 이상 말해 본 적 있다. 두 개 이상 정상입니다. 근데 두 개 이상, 그러니까 세 개부터 매일 하고 있다. 매일. 이걸 매일 하고 있다. 매일. 뭐 할 때마다 시간대마다 뭐 초 단위까지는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좀 자주 한다. 정상적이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아무리 내가 힘을 쏟아도 이게 할 수 있을 만한 힘이 안 날 거예요. 운동을 하더라도 아, 내가 이거 너무 힘들어 하면서 운동하는 거랑 끝낼 수 있어, 저기, 저기 끝까지 내가 뛸 수 있어 생각하면서 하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이것 중에 내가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거가 뭔지 좀 고민해 보도록 합니다. 이 기본적인 원인을 구, 시월 달에 어떻게 보느냐, 똑같은 공부를 해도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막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첫째, 너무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이 원인이고요. 완벽주의적인 사고입니다. 이 완벽주의적인 사고가 개인적으로는 제가 가장 시, 이제 좀 힘이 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완벽하지 않으면은 조금만 어, 마음에 안 들어도 이게 시작 뭘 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운동선수나 이런 사람들도 이런 거 심하거든요. 이게 징크스라고 합니다. 뭐가 많아. 이렇게 슛 한번 던지, 던질 때 뭘 많이 해야 돼. 뭐, 뭐 이러고 이렇게 하고 이러고 할, 하다가 또 아, 다시 아직 멀었어. 그리고 양말 거꾸로 신으면 안 되고 뭐 이게 많으면 안 돼. 너무 지나치게 완벽적인 사고, 비교와 자기 평가에 대한 압박감, 이게 모의고사가 만들어내는 거죠. 조심해야 돼. 연습을 안 할 수는 없으나 이게 따라옵니다. 통제 불가능한 상황에 대한 어떤 과잉 집중. 그러니까 내가 못하는 거 있어요. 뭐 티오라든가 뭐 갑자기 내가 몸이 아픈 거, 뭐 또 관계가 좀 이렇게 안 좋아지는 거, 가족이나 어떤 연인이나 뭐 이런 것들, 통제가 안 되는 거를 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 이걸 어디로 가냐면 아, 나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잘못된 가설을 세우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가 있는데 이걸 반복을 하는 게 안 된다는 겁니다. 끊어야 됩니다. 맨 마지막에 과거 경험의 왜곡된 기억, 이게 N수인데 또? 어. 혹시 또? 내가 그때 앞에 앉았는데 아, 재수 없이 그 뒤에 앞에 누가 이렇게 톡톡톡 때려가지고 또 앉으면 또 그 인간 또 앉아 있을까? 굉장히 기본적으로 예민할 준비가 돼 있는 겁니다. 그죠? 옛날은 옛날이고 지금은 지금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립니다. 이거를 알아야 끊어낼 수 있기 때문에 시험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마인드를 갖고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미리 경고와 또 제대로 좀 가성비 있게 공부를 하자 이렇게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긍정적인 거는 이거는 좀 내가 했으면 좋겠다 입니다. 다시 상상력이라고 하는 거는 생각이고 생각은 본질적으로 부정적입니다. 근데 믿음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나는 이거를 믿는다. 나, 나는 이거를 받아들인다. 첫째, 이게 내 시험이 인생을 결정하지 않는다. 이게 기, 가장 기본입니다. 두 번, 어차피 뭐 더 즐거운 일이 많을 거고 그러니까 이거에 열심히나 하되 이걸 결정하지는 않는다. 진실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모고 결과가 부족해도 나는 풀 수 있다. 풀 수 있는 힘이 커지고 있다. 어, 불안한 건 내 지, 내가 진심으로 준비했기 때문이고 그 마음은 어떻게 헛되지 않는다. 내가 내 노력한 것이 헛되지 않는다. 잠을 설쳐도 이거 중요합니다. 어, 내가 쌓은 공부는 사라지지 않는다. 이게 잠 못 자면은 어, 나 끝이야. 이래서 그 전날에 그 일 년을 열심히 사, 살았는데 바로 전날에 뭐 어떤 내가 예약해 놓은 숙소라든가 이런 데서 어, 잠 못 자면 어쩌지? 이래서 못 자더라도 그렇게 영향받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태연한 필요가 있습니다. 남이 잘하는 건 그들의 길이고, 자, 이거만 좀 잘 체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다 다른 거 다 잊어도 이거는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남을 자꾸 체크를 하거든요. 근데 남이 잘하건 말건 답 쓰는 거는 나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 속도대로 꾸준히 가면 된다.' 이거를 하반기에 좀 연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렇게 남이 하는 거를 궁금해하고 이렇게 어 체크해 보고 싶고 이 이런 게 커요. 욕구가 커집니다. 근데 사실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걸 안들 내가 그냥 제자리에 서 있으면은 크게 의미가 있는 비교 관찰이 되지 않습니다. 남과 싸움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두려움과의 싸움이 사실은 그 본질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기본적인 자기 효능감, 내가 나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그리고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 어떤 뭐 들어보셨을 겁니다. Resilience. 이렇게 좀 안 돼도 어 이걸 빨리빨리 회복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실패하면은 이게 이제 마음에 팍 꽂히면 안 됩니다. 이걸 자꾸 어떻게 '아, 어떻게 하면 좀 더 이거를 해결할 수 있지?' 이 방법을 고민해야 되지 우울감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어 비교 다시 어 '나는 내 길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희망적인 사고. 이거는 굉장히 구체적으로 해야 됩니다. 희망적인 생각. 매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마다 내 이름이 그냥 합격자 명단에 있는 거를 실제 구체적으로 상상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뭐 뭐 누구는 뭐 끌어당김 모르겠어요. 그런 게 뭐 어떤 믿음이다 어쩌고저쩌고 그건 모르겠는데 뇌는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가, 간단합니다. 그거를 자기한테 하고 시작하는 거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짜증으로 시작하는 거랑 하루의 결과가 다릅니다. 아시겠죠? 자, 그다음 문제 본질 좀 바로 보기. 이게 모의고사를 계속 반복하면서 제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는 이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답의 질이 똑같아요. 문장의 질이나 어, 어떤 답의 선택이나 이런 것들이 크게 다르지 않는데, 이게 첫 번째 리스크가 가장 큰 공부 방법이 이게 하반기에는 이렇 상반기에 이렇게 해왔더라도 하반기에는 이렇게 안 했으면 좋겠다가 뭐냐면은 몰빵이에요. 이게 대부분 여기에 보면 어디에 몰빵을 할까요? 완전히 그냥 한 바구니에 다 그 계란을 다 파, 이렇게 담는 게 뭐일 것 같습니까? 얘예요. 얘. 얘예요. Summary 한 문제 빼고요. 총 세 문제긴 한데 summary 빼고 두 문제인데 십이 점, 그러면 팔 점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경계하는 거는 하반기로 갔을 때는 얘는 꾸준하게 유지를 하는 게 필요해요. 뭐 좀 못하건 하건 꾸준하게 그냥 그 덤덤하게 꾸준하게 유지를 해야 되고, 어, 가장 큰 리스크는 얘가 빵꾸가 나버리는 거예요. 모든 투자를 여기서 했는데 얘가 빵꾸가 나고 여기서 실수가 이면, 있으면은 점수가 나올 데가 없습니다. 이 전체적인 균형이 완전히 와르르 무너지는, 와르르르 무너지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지나친 투자가 굉장히 위험하다. 알겠죠? 나, 나는 이것만 잘하면 돼. 이렇게 말을 할 수, 자신할 수 있는 사람은 여기가 이미 완벽하다라고 하는 걸 전제로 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사실은 하반기에 그 우리가 바, 밤샘 공부 같은 거 있죠. 벼락 공부. 통하는 게 얘들이에요. 벼락 공부 통하는 게 얘들이에요. 그러니까 얘를 집중적으로 기간을 정해놓고 해놓고 얘는 두 개는 계속 유지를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나는 무조건 내가 일반 영어를 오르건 말건 하루에 두 시간 일영, 한 시간은 문학 이렇게 정해놓고 하는 게 맞아요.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시험장에서 시간을 줄일 수 있는 우리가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전략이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사실은 꼼수입니다. 내가 좀 몰라도 답을 흉내낼 수 있는 어떤 여러 가지 장치들이에요. 시간을 줄일 수가 있고 우리가 어, 오픈해서 얘기는 하진 않지만은 이게 사실은 모르는데 아는 척이거든요. 근데 읽는 사람 측면에서 봤을 때, 읽, 읽, 읽는 채점자 입장에서 봤을 때 답이 아니야. 근데 답인 척하는 거지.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게 그거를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안 읽어도 되는 모든 거예요. 이 모든 자, 어, 공통점은 안 읽어도 되는 거. A는 B다. 근데 가면은 또 아니란 말이에요. B가 달라지면은 똑같은 A라도 B의 데이터가 달라지면은 써야 되는 내용이 달라집니다. 맞습니까? 두 번째, 대충 읽어도 그럴싸하게 쓸, 쓸 수 있는 답안. 어, 이거는 이 가장 두터운 층입니다. 이렇게 그 평가 곡선을 그렸을 때 가장 두터운 층에서 어, 답안의 어떤 그 화려함이 있습니다. 근데 읽어보면 몰라. 어, 이게 나, 나, 그 특징이, 이게 특징이 일단 제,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제 경험입니다. 어, 한 번만에 이해가 안 돼요. 그 두 번, 세 번 읽어야 돼요. 두 번, 세 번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아, 이 쓴 사람은 알까? 아, 아, 야, 가끔 물어보고 싶어. 아, 이 쓴 사람은 자기가 무슨 말인지 알고 썼을까? 이, 이 생각이 드는 거야. 보면 몇, 무슨 말인지 모르겠거든. 앞뒤가 안 맞아. 그리고 내용이 없는 거. 그리고 기출답에 대한 과한 몰입. 이거 굉장합니다. 이거 하반기에 기출 한번 돌린다 해서 돌리는 건 조, 좋은데 읽기, 읽어낼 수 있는 능력. 읽어낼 수 있는 능력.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읽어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능력. 무슨 능력? 취사 선택할 수 있는 능력. 요게 중요한 거지. 뭘 이게 이거 같다, 나올 것 같다, 이거 나올 것 같지 않다. 그게 그 경계해야 되는 겁니다. 아, 이거 안 나올 것 같아. 이거 나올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서 하는 게 이미 선입견을 만들어서 그 세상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 좀, 좀 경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여러분 금방 끝납니다. 곧 가을이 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충 읽으면은 마, 이렇게 그 어떻게 된다는, 이건 제가 그냥 나름 좀 생각해낸 예시니까 안 와닿더라도 좀 어, 읽어 같이 생각해 볼게요.
좀 걸렸어요, 앉아서 생각하느라. <laughs> 이렇게 질문해요, 사장이. "주말에도 근무가 가능하신가요? 주말 주말 가능해요?" 그러니까 "네, 가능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아니군요. 아 네가 아니라 "네, 제가 원래 커피를 좀 좋아해서 주말마다 기본 세 잔은 마셔요. 근데" 아 중간에 하나 넣을까요? To be specific. "근데 알바할 때는 절대 안 마실게요." 요런 느낌을 받아요. 그 답을 보면서 출제자와 답변자야. <laughs> 나름 '아, 이런 상황 아닐까?' 경청하지 않아. 문제에 대한 의도를 파악을 안 하고 그냥 이미 알고 있는 내용에 대한 어떤 그런 거를 너무 많이 얘기해. 별로 그러니까 답 답이 없잖아. 이 근무 근무 가능하냐 아니냐. 예, 가능합니다. 어 몇 시간 가능합니다. 이런 말을 좀 썼 썼으면 좋겠는데 엉뚱한 쪽으로 알고 있는 내용으로 많이 흘러간다. 시험의 함정. 자, 약한 영역을 예측을 해요. 그러면 뭐 일반 영어 내가 약하다 그러면은 영어학과 영어 교육론에서 빨리 치고 나가려고 해요. 예, 빨리 치고 나가는 좋은데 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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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점 이렇게 되면서 치고 나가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오십삼 점 나옵니다. 그다음에 시간 부족에 대한 예측과 불안에서 어 대충 읽고 나면은 이제 쓰는 답들이 이제 자 지엽적이라고 돼 있는데 이미 자기가 머릿속에 있는 알고 있는 지식을 쓰는 겁니다. 굳이 묻지 않은 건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게 관련된 peripheral 관련된 내용을 쓰는 겁니다. 그 게 게 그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시간 낭비와 정답 놓침, 시간 낭비라고 하는 거는 안 써도 되는 걸 쓰기 때문에 이건 줄이고 써야 되는 거는 아 인제 안 쓰게 되면은 이제 정답 채점이 안 되는 상황. 묻는 말에 답하기. 다시 묻는 말에 답하기. 이 전제는 어떤 걸 묻고 있는지 내가 빨리 자각이 돼야 됩니다. 와닿아야 됩니다. 자, 그다음에 조금 잔잔하게 되는데 접근법에 대한 제 제한, 이 부분을 꼭 잘 기억해서 모고 때 연습을 하도록 합니다. 안 적어도 됩니다. 제가 그 파워포인트 그냥 올려 자료 올려드릴게요. 카페에. 어 필요해요? 예, 올려드릴게요. 질문 답에 대한 직결 훈련. 키워드가 다른 키워드, 답안의 키워드보다 답안의 핵심어가 있어요. 답안, 아 그러니까 질문의 핵심어. 질문의 핵심어가 뭔지 생각을 하도록 합니다. 그다음에 어 한 줄 말해보기. 우리가 한 줄 평이라고 하죠. 그럼 내가 답을 쓰기 전에 '이 문제는 나한테 뭘 묻고 있지?' 해서 내가 한 줄 평을 해 봐야 돼. 이거는 두 번째랑 연결이 됩니다. 삼 초 멈춤. 삼 초. 일, 이, 삼을 안 해요. 이거 안 해. 그냥 으 핫 핫 딱 딱 딱 뭐 거의 엄청나게 눈이 이렇게 가는데 계속 머리에는 아무것도 어, 이렇게 나, 자각이 되지 않는 문제 읽자마자 풀지 말고 이게 디폴트 값이 안 되도록 돼야 됩니다. 디폴트 값은 원래 내가 공부 하나도 안 했을 옛날 거거든요. 과거 습관 그쪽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불안하면은 내가 훈련이 완벽하게 자동화되어 있고 내게 되지 않으면은 와르르 무너져요. 빼앗아 가버려요. 누가 와서 빼앗아 가버리는 그런 느-, 그 상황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충동적으로 읽고 답하는 습관을 고치려고 하면은 삼 초 멈춤, 이게 약간 필요합니다. 왜 필요한가 또 한 말씀드릴게요. 다, 답을 바꿔요. 대충 고민해서 이걸까라고 하셔서 어, 어떤 결정 내린 답은 또 바꾸게 돼 있어요. 근데 앞에 게 답이거든요. 뭐 그냥 예입니다. 어쨌든 그런 게 없도록 좀 했으면 좋겠다. 압축 훈련. 자, 요, 이거는 A가 아니라 왜 B인가 예입니다. 질문이 A가 아니라 왜 B인가 하면은 답은 because B예요. A를 건드리는 게 아니라. 그리고 앞으로 좀 했으면 좋겠는 게 문법 구조가 내가 알고 있는 구조가 아니라 묻고 있는 그 질문에 대한 문법 구조 있죠. 그거를 좀 적용해서 쓰면은 맞을 가능성이, 정확도가 더 올라갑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이런 말은 이제 그 강의 때는 구월 달에 안 할 겁니다. 안 하고 그냥 딱 내용만 집중할 거기 때문에 미리 전략적인 걸 알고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 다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립니다. 시험장 함정 극복 접근법 제안. 어, 모의고사를 볼 때 어, 계속 내가 시간 제한에서 풀어 봐야 되겠죠. 당연히 인강이 조금 걱정입니다. 인강이 뭐 좀 풀다가 멈추고 뭐 그 화장실 갔다 오고 이런 거 안 됩니다. 시간 재고 내가 풀 때 어떻게 풀고 있는가, 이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내가 놓친 질문들, 이거를 자꾸 오답 노트에 기록을 해야 됩니다. 메타인지 굉장히 이 모든 학습과 훈련에 있어서 중요한 거는 사실은 메타인지입니다. 메타인지는 내가 떨어지지 않을까가 이게 메타인지가 아니라 내가 어떻게 풀고 있지에 대한 내가 스스로 좀 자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시험장에서 첫째, 두 가지밖에 없어요. 첫째, 내 답이 질문에 정확하게 대응하고 있는가? 아니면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고 있는가? 요 두 가지에 대한 거를 조금 구분해서 의식적으로 연습했으면 좋겠다. 모고 때. 알겠죠? 자, 학습 가이드 첫 번, 아, 아 그 학습 계획 세우기. 그러니까 구, 시월에 실제 딱 시작되자마자 어 팔월 말, 예, 다음 주죠. 팔월 말하고 구월 초까지 학습 가이드를 다 세우는 거를 강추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운출 노트를 하나 드리긴 할 텐데 여기 안에 보면은 이렇게 넉 달로 나눠 놨어요. 그러니까 석 달이겠죠? 어, 요 석 달 동안에 메타적으로 한눈에 형광펜으로 언제 뭐 언제 뭐 짝짝짝 이렇게 표시를 해 놓으세요. 그러니까 요날 시험일 건데 어떻게 내가 할 것인지에 대한 거를 좀 계획표를 세워서 안 되더라도 그렇게 실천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세우고 일주일에 아 반나절은 쉬어야 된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합니다. 좀 체력을 키웠으면 좋겠다. 영어과는 제가 정확하게 압니다. 다른 과는 잘 모르겠는데 영어과는 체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어 하반기에는 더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결석이 급격하게 많습니다. 한번 보세요. 일 주차, 이 주차는 꽉 차 있을 거예요. 근데 삼 주차부터 약간 좀 '어 어디 갔지?' 에 꽤나 있을 겁니다. 어 인강도 밀리기 시작할 거고요. 이게 체력이 안 돼서 그 하반기에 굉장히 걱정입니다. 그래서 쪼끔씩 건강 관리를 자기 할 수 있는 거 하는 게 필요합니다. 왜? 이거 꼭 기록 기, 기억해 놓으세요. 몸이 망가지면은 멘탈이 망가집니다. 같이 망가집니다. 멘탈이 좋아지기 때문에 건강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사실은 몸이 단단하고 몸이 건강해야 멘탈이 단단합니다. 워크북 안 밀려야 됩니다. 오늘 해야 될 거 이거 진짜 뭐 자료가 많니 뭐 이렇게 못 하겠니, 이것도 안 하면은 나는 안 안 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많은 게 아닙니다. 알겠죠? 예, 딱딱딱 답 갈 거니까 어, 주차별로 요거 안 빠지도록 하고 복습 이틀 이상 걸리지 않도록 좀 이렇게 하도록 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단어 공부, 영미시 공부. 영미시는 뭐 아니면 도인 것 같습니다. 예, 영미시 공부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책을 하여튼 최대한 뭐 탈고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어쨌든 되면은 빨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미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고는 실전처럼 실전은 모고처럼. 이 실전은 모고처럼이라는 말은 너무 이거 삼 번 때문이에요. 너무 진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예언 하나까지는 아닌데 할게요. 고사장 가고 교탁, 교, 교탁이래. 그 교문 나오면은 이렇게 그 그닥 막 막 진지하지 않아. 문제 자체가. 굉장히 단순하고 그냥 고만고만한 애들인데 내가 실수를 할 뿐이야. 예, 그 실수를 안 마 안 하게끔만 만들면 돼. 내가 안 하면 돼. 알았죠? 그래서 너무 진지해지면 안 돼요. 여 여기다가 또 요즘 많이 충이라고 붙이더라고. 그리고 어 요 두 가지는 이전에 말씀드렸던 문제가 묻는 말에만 답하는 연습하는 거 어 를 모고 때 실전처럼 하는 게 필요하다. 아 경쟁자에 대한 관찰하지 마세요. 의미 없습니다. 남이 아니라 나와 비교 습관, 이 기록하는 거, 어 사고 습관, 부정적인 거, 상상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상력. 무슨 상상, 상상력? 긍정적 상상력. 이걸 믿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정의는 보이지 않는 것의 실상이다라고 이렇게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안 보여. 안 보이지만 내가 그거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보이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학습의 균형, 아까 일영 문항 어떻게 합니까? 늘건 안 늘건 이게 케바케가 되는 거예요. 일영은 주제나 이런 걸 많이 탄단 말이에요. 문학도 그렇고. 이게 틀리건 말건 그냥 꾸준하게 나는 두 시간 세 시간 해야 되는데 이게 낙담을 해요. 구, 시월 되면은. 티오가 나고 낙담을 많이 합니다. 아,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또 자기도 많이 하고요. 왜 이렇게 안 늘죠? 왜 이렇게 안 늘죠? 이게 늘고 있는데 내 마음에 흡족하게 딱 이렇게 안 되는 거예요. 욕심이 나는 거기도 하고 좋은 건데 조바심이 나서 이거를 멈추게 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늘지? 아니에요. 늘고 있어요. 영어학 연결론 시월 초까지, 시월 초까지, 시월 말에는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월 초까지 전체적인 거시적인 거로 딱딱딱딱 기본적인 거, 무슨적인 거? 구멍에 어디 구석에 있는 거 말고 기본적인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잘 흐름을 이해하는 게 시험에서는 굉장히 오히려 점수를 빨리 그 크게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밤샘에서 일 년 갑자기 다 맞으면은 제가 하라고 하겠어요. 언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꾸준하게 하는 게 필요하다. 강평에는 구글 독스라는 문서를 돌리면은 여기 지금 샘플인데 일영, 문학, 영교, 영어학 이런 식으로 이제 탭을 해서 어, 인강도 그렇고 직강도 그렇고 이렇게 다 쓸 수 있도록 그 할 겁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오픈 채팅방 같은 거예요. 내 답 이렇게 교수님 이거 어때요? 음, 어, 괜찮아요? 뭐 뭐가 문제죠? 뭐 이런 거를 자유롭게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시간으로 제가 아, 같이 아, 강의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는 제가 뽑아서 했는데 아, 요즘 온라인 시대니까 디지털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저녁에 할 것이다 라는 거.
어, 체력이 어쨌든 어, 좀 관리 잘 하셔서 참여 잘 해주시기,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하냐면은 똑같은 답을 계속 반복해서 쓰는데 불안감만 올라가는 게 한 번씩 메타적으로 멈춰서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리고 내 거 말고 다른 사람도 비슷한 실수하는 것들이 반면 교사로 삼아서 내 거를 좀 더 이렇게 어, 잘 답을 쓰자 이런 차원입니다. 어, 데드라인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업로드는 인강은 매주 금요일 다섯 시인데 자꾸 빨리 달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를 당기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인강 답지는 토요일 두 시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답안 제출은 다섯 시입니다. 토요일 다섯 시까지 제출만 허용되는데 일요일까지 안 되나요? 하, 질문하는데 직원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직원분이 이렇게 저 때문에 하루 때문에 나와서 이렇게 하는 거 그건 좀 안 되기 때문에 하고, 제발 사진을 찍어서 올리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아니라 지-, 인강 선생님한테 하는 건데 손가락 보이고 사진 보이고 이렇게 보면은 이게 검은색과 흰색이 구분이 안 됩니다. 이거 꼭 좀 채점을 위해서 그거 사진으로 찍지 말고 피디에프로 해달라. 워크북 토요일 두 시에 업데이트 됩니다. 이 차 잠깐 이제 학원에서도 일 대일 채팅 뭐 챗 뭐 컨설팅 학원이 뭐 있나 봐요. 자꾸 나한테 이 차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지 좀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공식적으로 부탁이 왔어요. 말씀드릴게요. 일 차 열심히 하세요. 일 차가 두고 봐. 이 차를 할 때가 됐는데 내가 얘기는 할 거예요. 이 차는 됐, 어, 일 차를 잊어라. 말은 그렇게 하는데 내 점수는 누구나 알아요. 내, 나는 알거든요. 쉽지 않아요. 동기를 송두리째 빼앗아가는 게 일 차 점수예요. 그러니까 해야 될 때 하는 게 필요하다. 두 번째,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십 분에서 십팔 분을 늘린다는 게 뉴스가 떴어요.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냐면은 답이 다 똑같아서 그래요. 내가 그 강의할 때도 그렇고 면접할 때도 그렇고 수업 실연할 때도 그렇고 묻는 상황, 교육 상황, 수업 실연 상황과 관련 없는 건데 뭐 하는 말들이 있단 말이에요. 똑같은 답. 응? 뭐 사례는 들지 않, 않겠습니다. 백 명 하면은 팔십 명이 똑같은 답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십팔 분 늘, 늘려버리는 거예요. 이 시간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보충 질문 나오겠다는 거예요. 그 광주가 이러면 다른 데도 따라 하겠죠. 그러니까 요런 부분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냥 진짜 자기 생각을 알고 싶다는 건데 일 차 자, 답에 대한 자신감이 이 차에 대한 능력을 폭발시켜 줄 겁니다. 알겠죠? 그것만 기억하셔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구시월에 강의실에서 뵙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